간다! 아, 아, 아.
야, 선배들 실력도 별거 아니구나.
간다!
강철 선배 제법인데?
앞으로 일주일 남았다. 어? 야, 통키, 빨리 보다.
미안, 미안.
저 녀석 누구 때문에 이런 고생을 하고 있는지 알고나 있는 거야.
역사에 남을 녀석이야.
맹태야, 기운 좀 내.
전원 집합! 오늘부터는 시합에 대비해서 특별 훈련을 한다.
훈련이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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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난 이제 지쳤어.
야, 재밌겠다.
너나 힘내서 해라.
훈련 결과를 보고 레귤러를 뽑는다.
에? 레귤러?
그건 드라큘라. 그건 유리겔라. 레귤러도 아니라고. 레귤러에 못 끼면은 시합에도 못 나가.
뭐? 시합에 못 나가?
우선 기본 패스 연습이다. 다들 잘 봐라. 볼을 받았으면 상대에게 바로 돌려준다. 알았나? 피구 경기의 기본. 이것은 땅볼 패스다. 땅볼 패스 외에 standing slow 패스, no step slow 패스, 바운드 패스, 카멜레온 패스 등이 있다. 상대편의 작전을 알아내는 기술이다.
<laughs> 카멜레온 패스라니 그거 멋진데.
통키! 연습 중에 잡담은 금지야!
자, 연습합시다. 하나, 둘.
아이고.
좋다, 시작이다!
더 세게! 간다!
형, 나 열심히 할 테니 시합에 내보내줘요. 네, 제발요. 부탁해요. 잘하기만 해주면 뭐든지 할게요. 어깨 좀 올려드릴까요?
징그럽다. 가서 연습이나 해.
나 정말로 잘할게요.
주전 선수는 실력으로 정한다.
통키! 내가 상대해주마.
아, 종탄 선배 진짜 최고야.
자, 마음껏 던져봐요.
그래?
어, 어, 아! 간다!
제법 빠르긴 빨라. 좋다. 이번에는 이쪽일 것 같지만 저쪽이야!
간다!
어, 좋다. 간다! 어? 잘 봐라. 여기야! 자, 여기! 냉큼 던져!
아유.
꾀병 부리지 말고!
힘들어서 더 못하겠어. 선배 언제까지 할 거예요?
쓰러질 때까지.
이런 시시한 일에 힘만 빼다니.
뭘 우물우물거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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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이번엔 저쪽!
와, 와, 아이고.
<laughs> 뭐하냐? 빨리 주워!
일부러 그랬지? 이것 봐야지!
너희들 뭐하는 거냐?
그만둬! 권총탄이 일부러 발을 걸었다고요.
다 네 잘못이야! 그만둬라, 권총탄.
그만둬라, 권총탄!
발 빠진 녀석은 상대하지 마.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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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장!
피하지 못한 네가 나빴어. 난 핑계대지 마.
아니야, 안 한다고! 이렇게 유치한 연습을 내가 왜 해?
통키!
기본 연습이 뭔지는 몰라도 나는 내 식대로 나 혼자 연습할 거야. 맹태야, 너도 가자.
어, 어, 아이.
오맹태! 기다려. 네가 통키종이냐?
에, 아, 아, 아니요.
그렇다면 통키 뒤를 쫓아다니는 짓은 이제 그만둬.
으이,
맹태, 너도 열심히만 연습하면 통키를 꼭 이길 수 있어. 통키를 이기고 싶지 않냐?
통키를 이길 수가 있다고? 내가?
자! 뭐하고 있는 거야, 맹태?
미안.
저기다! 좋아, 바로 그거야!
아이고, 내 맹태 녀석. 저런다고 누가 알아주기나 한대나? 대체 언제까지 저럴 거야? 다 소용없는 짓이라고. 왜 화를 내냐, 캐치야?
자, 맹태야! 좋아! 좋았어!
시시하고 단순하지만 착실히 실력을 쌓은 기본 훈련이야. 과연 태동이야.
방심할 수 없겠군.
근데 통키 녀석이 안 보이는데?
어? 아, 아니 저쪽에... 응? 저런 곳에서 팔자 한번 좋구만.
내가 잘못 봤어, 통키. 가자, 통키.
어, 어, 다, 다, 타이거!
잘 먹었습니다.
어? 어? 벌써?
음,
아, 네가 좋아하는 볶음밥이 아직 남아있는데도? 너 배 아프니?
아니요.
그럼 감기 걸렸니?
음,
열이 나나 보게 혀 좀 내밀어봐. 해 하고. 어서 해봐.
아무데도 안 아파요.
근데 입맛이 없다니 이상하네.
자, 공부나 할까?
어, 통키! 어, 공부? 통키가 공부를 한다고? 어, 이상해. 확실히 이상해. 캐치야, 통키 쟤 갑자기 왜 저러니?
아, 좋았어. 이번엔 저기다. 자! 아, 좋아. 훨씬 강해졌어.
네?
주장, 이만하면 되겠어.
오, 그래?
웬만한 공은 다 받을 수가 있어. 야, 맹태야, 내 역할은 끝났어. 이젠 천일공이나 해봐.
맹태, 천일봉의 공을 받는다.
걱정 마. 넌 해낼 수 있어.
아, 아, 아니에요. 나 못해요.
괜찮아, 잡아봐.
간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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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와, 나 죽는다.
야, 오맹태! 그렇다면 지금까지 힘들게 연습한 건 다 뭐냐고!
어, 지금까지?
그래! 정확한 발동작만 익히면 어떤 강속구라도 무섭지가 않단 말이야.
무섭지가 않다고? 이, 천일봉 선배, 부탁해요.
좋아!
자, 잡았다! 내가 천일봉 선배의 공을 받았어! <laughs>
잘했어. 하지만 이번엔 좀 어려울 거야.
알겠습니다. 계속 부탁해요.
가서 잘못했다고 빌어.
넌 참견하지 마.
솔직히 너도 연습하고 싶지?
아니야.
거짓말하지 마.
난 그저 내일 날씨가 걱정돼서 그래.
그래? 그래서 하루 종일 그러고 있는 거야? 열심히네.
너야말로 뭘 그렇게 열심히야?
응, 난 오늘 당번이거든. 어머나, 머리에 파리가 앉았네.
저 아이가 나 여자다운 데가 있어야지.
그런 말 한다고 금방 얌전해질 미화가 아니지. 꿈 깨요.
치! 그만하라고!
통키야, 피구는 단체 경기야. 너 혼자 잘난 체 하지 마. 더구나 상하팀은 우리 학교에 시합을 신청한 거지 너에게 시합 신청을 한 게 아니란 말이야.
잔소리 말어! 나도 그 정도쯤은 알고 있다고! 야, 지겹지도 않냐? 똑같은 연습만 계속하게.
어, 통키.
야, 맹태! 이따위 연습은 그만해주시지.
야, 이 녀석! 너 또 시비 걸러 왔냐?
뭐야, 시끄러!
좋은 말 할 때 썩 꺼져!
잠깐, 잠깐. 오랜만이군, 통키. 아직도 우리 연습이 시시한 모양인데, 그럼 열심히 한 맹태와 한번 시합해볼까?
그까짓 건 문제 없다고요?
도, 도, 통키랑 시합을요? 난 못해요, 아유.
왜, 질 것 같으냐?
주, 주장.
가슴을 펴고 자신을 가져.
어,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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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또 무슨 일 있어?
입학식 때 설치던 그 녀석이 오늘 또 무슨 일을 저질렀나 봐.
빨리 가자. 어, 그렇다면 빠질 수 없지. 지금 학원이 문제야.
야, 피구부 뭐 하는 거야?
그 위에서 서로 공을 던져 먼저 떨어지는 녀석이 지는 거다. 알았나?
이야, 스릴 만점이겠는데?
신나는 공짜 구경이군.
주장, 그만둬요. 친구들끼리 싸움을 붙이다니 너무해요.
피구부는 놀자고 만들어진 게 아니야. 준비됐나?
네, 시작해.
네.
좋아. 시합 시작!
간다, 맹태야. 어. 어, 아니, 와, 저 녀석 내 공을 받았어.
통키의 공을 잡았어.
맹태, 네 차례다! 힘껏 던져봐!
조, 좋아! 간다, 통키!
아, 여기까지 오면 잡아주지. 우와!
또 떨어졌어.
어, 아슬아슬. 어쩌다 한번 잘 던진 거겠지? 통키야! 어? 저 녀석이 웬일이지? 딴 사람 같잖아. 어림없지. 내 공을 받을 수는 없을 거다. 잘 봐라! 됐어! 저, 저, 잡았다!
아, 아, 내가 통키의 공을 잡았어. 어쩌면 정말로 이길 수 있을지도 몰라.
통키야, 맹태야! 어, 큰일 나겠어. 다치겠다.
통키 녀석 지쳤어.
맹태는 아직도 쌩쌩해.
다시 어디서 저런 기운이 나오는 거지? 아,
야! 자!
아, 내가 질것 같으자!
어쩌려고 저러지? 어?
통키!
통키가 먼저 떨어졌어.
그렇다면
시합 끝! 맹태의 승리!
졌어. 내가 맹태한테 내가 통키를 이기다니. 아, 아.
잘했다, 맹태.
하하하하. 통키 녀석, 이젠 알았겠지?
맹태, 멋지게 해냈어.
어, 통키! 어디 가는 거야?
맹태, 넌 통키의 종이냐? 가봐라, 맹태.
네?
가서 위로해줘.
네!
통키 녀석, 괜찮을까?
물론, 통키는 이런 일로 절대 기죽지 않아.
그럼 그럼, 통키 녀석이 이만한 일로 풀이 죽어서야 어디 사내 대장부라고 할 수 있겠냐.
아, 교장 선생님.
보고 계셨군요.
아, 멋진 한 판이었어. 오늘 일은 두 사람 모두에게 정말 좋은 경험이 됐어요.
아, 어, 어디지, 어디야?
저기 바닷가야.
고마워.
어, 기다려. 나도 갈래. 어, 맹태야. 어, 남자들끼리만 노는 건 싫은데.
어이, 통키야! 어디 있니? 어, 도, 통키, 울고 있냐?
뭐야, 맹태니? 마침 잘 왔어. 좀 도와줘. 어, 조금만 하면 되는데 손이 안 닿아.
야, 조심해.
<laughs> 걱정 마. 어, 어라, 어.
아이고, 그러니까 조심하랬잖아.
아, 비켜. 뭐 하는 거야?
너 평생 이러고 살 거냐? 어?
그건 싫어.
<laughs> 맹태 너 잠깐 동안에 많이 컸구나.
통키!
나도 빈둥거리고만 있을 순 없지.
그래, 우리의 적은 바로 상하팀이야.
아이, 야, 맹태! 앞으로 내 연습 상대가 되어줘. 이대로 있다가는 꼴 좋게 나가 떨어질 거란 말이야.
좋아, 얼마든지 상대해줄게.
야호!
통키, 봐주는 거 없다.
채, 내가 할 소리다.
예! 형편없구나, 통키야. 그런 걸도 못 봤냐?
간다, 받아라, 야!
간단하지?
야!